예, 대선은 시대를 반영하고 국가와 지역의 미래를 결정짓습니다. 대선이 두 달도 채 남지 않은 지금 어떤 미래 비전과 정책을 공약에 담느냐가 향후 오 년, 나아가 수십 년의 국가와 지역의 경로를 판가름해 줄 것입니다. 이런 중차대한 시기에 충청권 사 개 시도가 함께 의견을 모아 오늘 이십 대 대선 충청권 공동공약 열네 건을 제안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사 개 시도가 함께 제안하는 공동공약에 우리 충남에서는 충청권 지방은행 설립, 충청권 국가탄소중립 클러스터 구축, 중부권 동서횡단철도 건설의 세 건을 포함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충청권 지방은행 설립입니다. 외환위기 이후 구십팔 년에 충청은행, 구십구 년에 충북은행이 퇴출되었고 그 후 충청권의 자본 역외 유출과 금융권의 수도권 집중화 현상인 금융자체 양극화는 날로 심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역외 유출이 높은 광역시도 순위에서 충남이 일 위, 충북이 이 위입니다. 지역자금의 경제 선순환을 통한 진정한 의미 금융자체가 결실한 시점으로 충청권이 공동으로 지방은행을 설립하는 방안을 대선 공약에 반드시 담아주실 것을 제안합니다. 다음은 충청권 국가탄소중립 클러스터 구축입니다. 충남을 비롯한 충청권은 대표적인 탄소 밀집 지역이자 우리나라의 탈석탄, 기후변화 논의를 주도하고 탄소 중립을 선도하는 지역입니다. 이에 다음의 세 가지 차원에서 충청권의 탄소 중립 클러스터 구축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첫째, 충청권을 탄소 중립 거점으로 육성하고자 합니다. 석탄 화력발전소 조기 폐쇄, 탈석탄 지역에너지 전환산업 육성, 수소 특화단지 조성을 추진하며 특히 충남 혁신도시의 탄소 중립 핵심기술 공공기관 이전, 그린 국가산업단지 및 탄소중립 그린도시 조성 등을 추진하여 실질적인 충청권 탄소중립 거점 도시로 육성할 것을 제안합니다. 둘째, 탄소중립 기반시설을 조성해 나가고자 제안합니다. 무공해차 구매보조금 지원 확대와 수소 및 전기충전소 설치를 확대하며 수소 특화형 유엠 등을 구축하여 충청권이 대한민국의 친환경 미래형 교통체계를 선도해 나갈 것입니다. 셋째, 생태복원형 탄소감축 모델을 구축해야 합니다. 장항제련소가 위치한 서천 브라운필드의 국내 최초로 생태복원형 국립공원을 조성하고 서산의 부남호 역간척 및 금강하구 해수유통을 통해 생태계를 회복하고 해양관광 거점을 마련하는 등 다양한 탄소 감축 모델을 구축하는 것을 공약으로 제안합니다. 마지막으로 중부권 동서횡단철도 건설입니다. 기존 남북축 위주 교통망에서 소외된 동서축 광역 입체 교통망을 확충하는 것은 중부권 교통물류망과 중부경제권 형성을 가져오고 국가 균형 발전을 도모하는 중요한 방안이 될 것입니다.
충남 서산에서 충북 청주, 나아가 경북 울진까지 이르는 삼백삼십 킬로미터 삼조 칠천억 원 규모의 중부권 동서횡단철도 건설 사업은 지난해 유월 발표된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이미 추가 검토 사업으로 담겨 있었지만 제이십 대 대선 공약에 반드시 반영하여 실현해 줄 것을 제안합니다. 모쪼록 오늘 발표하는 모든 과제들이 정치 공간과 공론장에서 심도 있게 논의되고 각 당의 공약으로서 충분히 반영되길 기대합니다. 예, 충남은 물론 충청인의 염원을 담은 소중한 지역의 공동 과제들이 대선 공약 물론 국가정책에 최종 반영될 수 있도록 충청권 사 개 시도 모두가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자는 말씀을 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